주의 사랑 비칠 때에 기쁨 오네. 근심 걱정 물러가고 기쁨 오네. 기도하게 하시며 희미한 맘 물리쳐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그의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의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아름답고 활기차게 다 변하네. 화평 중에 내 영혼 영광스러운 새 생명 다시 찾게 되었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그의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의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어둠 슬픔 중한 짐이 다 사라져. 우리들의 가는 길 비춰주시며 복을 받게 하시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그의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그 광채가 찬란하게 우리 둘러 비치겠네. 세상 모두 이기고 천국 생활할 때도 주의 사랑 비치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친 그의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라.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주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모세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레위기 이십삼 장 삼십구 절로부터 사십사 절에 있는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초막절 어, 기간 동안에 어, 그 이 아, 초막에 거주하는 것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주시는 삼십구 절의 첫 부분에서는 토지 소산 거두기를 마치거든 일곱째 달 열다섯 날부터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즉 어, 초막절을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다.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보았던 삼십팔 절까지 초막절에 관한 규정에서 언급했던 내용을 한 절로 축약해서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으로 사십 절에 첫째 날에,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 무성한 나무 가지 그리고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즐거운 기쁜 절기를 보내야 되는가를 설명하는데, 오늘 주시는 본문에 보면 네 가지 식물의 이름이 등장하는데 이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는가라고 하는 것은 학자들 사이에 많은 논쟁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첫 번째로 언급되는 아름다운 나무 실과 어, 프리 에츠 하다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논쟁이 어, 많은데, 일반적으로 어, 오렌지의 일종의 시트론이 바로 이 아름다운 나무 실과, 즉 프리 에츠 하다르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일반적으로 동의하고 있다. 그래서 이 그 시트론은 나무와 열매의 향이 매우 우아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중세의 어, 랍비인 람밤의 경우에는 어, 그 이 프리 에츠 하다르를 탐나는 열매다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잘 아는 종려 어, 가지, 어, 카포트 트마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어, 종려 가지라고 하는 것은 대추야자 나무의 어린 가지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에 또 등장하는 것이 무성한 나무 가지인데 아나프 에츠 아보트라고 하는 거죠. 어, 이것은 정확하게 어떤 나무인지 확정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어, 일반적으로 유대인 랍비들은 이 나무를 하다스, 즉 도금향 나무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신의 버들이다라고 하는 거죠. 아르베이 나할, 이건 포플러 나무를 의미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주시는 어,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유대인들은 초막절에 왼손에 에트로그 한 개, 즉 뭐냐면 앞에서 얘기한 시트론 한 개, 오른손에 종려가지, 그리고 세 개의 하다스와 두 개의 포플러 가지를 들고 시편을 어, 낭독하는데 시편 백십삼 편부터 백십팔 편을 낭독하는 그런 어, 그 이 축제절기를 갖습니다. 그래서 이날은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노래하면서 어, 춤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서 사십일 절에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너희 대대로 어, 대대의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즉 사십일 절에 의하면 이 초막절의 절기가 일곱 번째 달에 어, 기록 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서 사십삼 절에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에서 초막에 거주하게 되는 그 의미, 신학적 의미를 강조하고 있는데, 그것은 아, 그 출애굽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에 거주한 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사십삼 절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다. 모세는 사십사 절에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즉 어, 모세가 공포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백성들에게 공포한 것을 의미합니다. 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에 거주하라는 것, 어, 그것은 사십이 절처럼 일주일간 초막에 거주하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이 풍부할 때일수록 고통의 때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많은 사람들은 어, 저, 어, 어려움을 겪고 어려움을 이겨내면 그 어려웠던 때를 어, 잊어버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빨리 벗어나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 고난의 때를 오히려 기억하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풍요로울 때일수록 고통의 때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겸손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가나안에 정착을 하고 집에 거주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초막을 짓고 칠 일 동안 초막 안에 살면서 기뻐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절기로 지키는 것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는 거죠. 고통을 요구하는 거죠. 초막에 거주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삶의 모두는 즐거워하고 기뻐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초막에 거주하면서 출애굽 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래서 우리가 감사하고 어, 그 정말 감사하는 자가 되려면 과거 고난의 때를 기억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현재 오늘 나의 모습, 내가 있기까지 내가 겪어왔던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가를 기억할 때 그때 그는 진정으로 감사한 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이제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고자 하는 이 시점에 이 한 해 동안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오는 모든 과정 속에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께 돌리기로 결단하고 진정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난의 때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성도 되게 우리 모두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큰 영화로우신 주 이곳에 오셔서 이 모인 자들로 주 백성 삼으사 그 중에 항상 계시고 그 중에 항상 계시고 큰 영광 나타내소서. 이 백성 기도와 또 예물 드림이 향내와 같으니 곧 받으옵소서. 주 예수 크신 복음을, 주 예수 크신 복음을 만 백성 듣게 하소서. 또 우리 자손들 다 주를 기리고 저 성전 돌같이 기나게 하소서. 주 구원하신 능력을, 주 구원하신 능력을 늘 끝날까지 주소서.
주 믿는 만민을 참 진리 지키며 옛 성도들 같이 주 찬송하다가 저 천국 보좌 앞에서, 저 천국 보좌 앞에서 늘 찬송하게 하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풍부할 때에 고통의 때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진정으로 감사한 자가 되기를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
기도하시겠습니다.